뭐 문장 끊어읽기도 배우고, 그다음에 해석하는 법도 배우고, 내가 공부하는 법도 배우고, 가능한 한 많은 것들을 배워서 앞으로 공부할 때 중요한 토대가 되길 바랍니다. 자, 학습법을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1개월 동안 저랑 어떻게 왔다 갔다 할지 알려드리면 먼저, 자, 세 단계인데, 먼저 스텝 1, 여러분들이 먼저 문장을 한번 끊어서 해석한 연습을 해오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할 거 드릴게요. 그럼 이제 다음 주에 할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 문장들을 각각 끊어 읽으면서 해석해 보는 거죠. 알겠어요? 그걸 한번 해보는 겁니다. 미리 해석해 보기. 그걸 왜 하냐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들어오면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죠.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했던 방식과 내 방식이 얼마나 같은지 다른지를 느껴야겠죠. 차이가 있으면 마지막 집에 가서 이제 복습을 하겠죠. 그 파트를 다시 보면서 내가 이제 선생님처럼 해보는 거죠. 그럼 이제 되면 된 거고 안 되면 다시 또 해보는 거지. 될 때까지. 이렇게 이 책을 완전히 씹어먹고 끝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럼 이 세 과정 속에서 일종의 3회독이 다 되는 거다. 그래서 1회독은 가볍게, 2회독은 꼼꼼하게, 3회독은 보완식으로 잘 기억해. 이건 여러분들 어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 통해서 뭐 문장 끊어읽기도 배우고, 그다음에 해석하는 법도 배우고, 내가 공부하는 법도 배우고, 가능한 한 많은 것들을 배워서 앞으로 공부할 때 중요한 토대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유닛부터 배울 텐데, 첫 번째 유닛 제목이 뭐냐면요. 자, 문장 분석의 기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보카 잠깐만 펴볼게요. 교재. 첫 번째 단어가 reopen, reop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re가 뭐야? 다시란 말이니까 다시 열다, 즉 바로 다시 열다, 어려운 말로 재개하다 말입니다. 다시 열다란 말인 거죠. 잠깐 적어보세요. 그럼 하나 물어보자. 다시 열다 뒤에는 뭐 올 것 같아? 이 상점이 다시 열렸다 하면은 아무것도 안 오겠지. 근데 나는 다시 열 거야? 이 상점을 목적을 취할 수 있겠지. 자, 이따 배우겠지만 영어에선 동사가 진짜 중요한 거야. 동사 뒤에 뭐가 나올지 여러분들 예상한 연습하시라는 거 같이. 다시 한번, 저 가게가 다시 열렸네? 이렇게 끝나기도 하고, 또는 저 주인이 저 가게를 다시 열 거야. 다시 열 거야 뒤에는 목적어 나오기도 하겠지. 그래서 우리는 미리 예상을 하는 거죠. 이 동사 보이면 아, 뒤에 목적어 나오겠네? 아니면 저 동사 끝나겠네? 이렇게 예상하는 힘이 있으면 해석이 빨라지겠지. Reopen. 자, 앞에 일단 마음속에 주어야 주어. 주어인데 동사 앞까지가 주어다. 보시죠. 얘는 별 의미 없는 한정사니까 필요 없고. 기후죠, 기후. 기후 과학자. 얘가 동사지. 그럼 기후 과학자가 말했다면 되는 거지 뭐. 그렇잖아. 기후 과학자가 말했으면 나는 거죠. 그럼 말했다 뒤에는 무엇을 말했다. 괜찮아요. 무엇을 말했다. 무엇을 말했다. 근데 여긴 목적 없으니까 여기서 끊어버리는 자동사로 쓰인 거지. 자, 그럼 볼게요. 좀 멋지게 볼게. 기후 과학자가 발표했습니다. 하면 되는 거야. 자, 이 뒤는 알죠? 뭐에 대해서?
위기에 대해서 어느 날 오늘날의 위기에 대해서 말했다는 거지. 이걸 묶음으로 보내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지금 한번 물어보자. 총 몇 덩어리야? 의미 덩어리가? 하나, 두 개, 세 덩어리인 거지 이렇게. 저 덩어리를 구분할 수 있으면 의미 파악이 훨씬 쉬워지는 거죠. 우리가 만든 덩어리 아니야. 첫 번째 덩어리 뭐야? 기후과학자들은 동사 뭐지? 발표했다. 자, 뒤에 목적 아니라 무엇 안에서 바로 그 오늘날의 위기에 대해서 되는 거다. 구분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동사 찾기야. 사실 근데 지금 주어가 되게 겁나게 쉬워요. 근데 앞으로 주어가 엄청 길어질 거야. 여러분 공무원 시험에 이런 질문 짧게 안 나와. 훨씬 길어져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시험에 나올 만한 길을 배우지 않아. 근데 이걸 통해서 이제 점점 확장해 나가는 거야. 그게 중요하죠. 여러분 처음부터 어려운 거 배우시면 공부하기 싫어. 근데 쉬운 거 배워도 똑같이 푸는 거야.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적용하면 되는 거야. 그게 중요한 이 수업의 목적이라고. 알겠어요? 뭘 찾자? 동사를 찾자. 그리고 동사 푼다? 주어다. 동사 뒤는 동사가 지배한다 이거야. 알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